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클로니클. 자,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어, 어, 근데 다들 너무 빠르셔가지고 저는 좀 천천히 하고 있는 편입니다. 음, 이것저것 좀 배워야 될 게 많더라고요. 자, 새로운 녀석들이 나왔습니다. 새로운 오성들이 나왔고요. 자, 이렇게 선인도 나왔고요. 음, 좋아. 선인, 그리고 레이븐도 나왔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콜라보 할 때 켄이죠, 켄. 그 녀석이 레이븐이죠. 자, 요런 녀석이 나왔고요. 수정을 써서라도 먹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만 먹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일단 무료 뽑기도 있고요. 바로 뽑기를 가 보려고 했는데 죽었네. 늘 이런 식입니다. 와, 진짜 이 던전 안에서 뽑기하는 게 정말 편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계속 죽으니까 흐름이 끊겨요. 전투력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도 죽어요. 자, 성장의 길. 성장의 길 토벌전에서는 자, 여러가지 속성 무기들이나 장비들을 받을 수가 있고요. 모험의 길, 이쪽은 룬을 두 종류씩 틀립니다. 두 종류씩 이렇게 틀린 게 나오기 때문에 보너스 판인대를 매일매일 돌아주시면 돼요. 일단은 장비도 그렇지만 룬이 제일 급하죠. 어, 룬이 제일 급하고요. 보너스 인대를 돌아주시면 됩니다. 자, 활력 룬 때문에 돌고 싶은데 계속 죽어요. 와, 더 이상 올라가지도 못해요. 어, 너무 어렵네요. 자, 이렇게 돌려놓고 우리는 즐겁게 뽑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무료 소환 뽑기. 자, 저는 수정이 구천팔백 개가 있고요. 제가 가장 이 게임을 하면서 후회했던 거는 그 소환팩 시리즈 사는 거 있죠. 초월 맨 마지막에 만 육천 개로 사는 거. 그거 산 게 제일 후회가 됩니다. 아, 거기서 제가 풍속성 운디네를 먹었나? 아, 진짜 뭐, 뭐하러 했나 싶더라고요. 자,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수정 갖고 있다가 신비 뽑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자, 가봅시다. 오잉? 바로 꽝이죠? 음, 그렇습니다. 자, 십 회 뽑기 갑니다. 레이븐에서 갈게요. 너무 멋있더라고요. 자, 가자, 레이븐. 너로 정했어. 하늘의 색깔이 변하지 않으면 꽝인데. 와우. 노란 줄기가 세 줄기. 그러면 사성이 세 마리. 진짜 전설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전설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 이러다가 오성도 나오니까. 와, 불사지도 나와버리고. 신비 뽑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펭귄 기사 살라맨더.
하그, 불속성 하그까지. 자, 여러가지들이 나오죠. 이 게임 하면서 느낀 건데 뽑기를 무조건 많이 해야 하는 게 이득인 것 같아요. 그래야 스킬 작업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뽑기는 정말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전설이나 초월 사는 건 정말 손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지금에서야 알았네요. 전설하고 초월은 와우, 사지 마세요. 이거 보세요. 어, 신비 뽑다 보면 오성 나옵니다. 아,
영원히 나와 함께한다고 약속해줘.
그럴까? 와우, 이럴수가. 물속성 운디네. 미쳤니? 와, 빛속성까지. 정말 갓게임입니다. 정신 나간 것 같아요. 아니, 신비 뽑다가 비담 오성 나오고 비담 나오고. 와, 정말 대박입니다. 이렇게 연속 전투를 돌려놓고 아주 편안하게 깨, 뽑기도 할 수 있고 여러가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도 수정이 사천사백 개나 있네요. 사천사백 개나 있고요. 오성도 뽑았겠다. 아, 레이븐 나와야지. 근데 확률업인데 왜 안 나왔니? 자, 운디네 별론데. 자, 선인 줄래? 하늘로 올라가서 색깔이 변하면 음, 어, 이런 식으로도 안 나올 때도 있어요. 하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손해가 아니더라고요. 왜냐면 삼성이고요. 삼성 여러가지 스킬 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대세는 삼성 키우기잖아요. 오성은 키우기가 정말 힘듭니다. 데빌몬을 정말 많이 모아야 되기 때문에, 스킬작 때문에. 삼성에도 정말 좋은 녀석들이 많아요. 여러 명을 키우고 스킬 자극만 잘 끝내면 덱을 잘 꾸려서 던전 같은 것도 다 클리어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풍픽씨도 음, 정말 좋죠. 지금 인기 정말 많아요. 여러가지 고르도 불속성 고르가 정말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뽑다 보면 신비 마일리지가 쌓여서 전설을 한 개 주죠. 전설은 계속 뽑다 보면 초월을 줍니다. 아, 이 정신나간 게임이죠 이거. 미쳤네. 저기다 만 육천팔백 개를 썼는데 수정을. 자, 그냥 이렇게 우리는 아주 꿀만 빨면 되겠고요. 이렇게 애들 뽑는 재미가 또 있어요. 음, 쏠쏠합니다. 자, 저는 이걸 리세마라를 다시 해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키워가지고 물사막을 얻고 시작했더니 물사막을 공짜로 주는 그런 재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물사막 이벤트를 공짜로 주더라고요. 정말 싸대기를 날리고 싶은 그런 기분이었는데 괜찮습니다. 음, 어차피 스킬작 하면 되고요. 자, 이거 보시면 와, 미지, 신비 이런 데서도 막 이렇게 나옵니다. 아직도 근데 오피라고 하는 빛속성 가루다랑 암속성 그 강아지 있죠? 헤라운드? 그걸 아직 못 먹었네요.
다가들아,
밥 먹어야지 그래. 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역시나 오성은 나와봤자 당장 쓸 수가 없어요. 어, 저는 아직 룬도 부족하고 재화도 많이 부족합니다. 자, 오성이 아무리 많아도 크게 쓸모가 없다. 지금 당장은. 나중에는 쓸모가 있겠죠, 당연히. 지금은 무조건 삼성, 삼성, 사성에서 애들 많이 키우셔서 조합을 짜셔야 되니까 조합을 짜셔가지고. 와, 이거 정말 실화입니까? 무룬디네? 정말 이렇게 쓰레기일 수가. 아니 이거 진짜 아니지? 힐 없는 거 아, 제가 눈이 잘못된 건가요? 지금 부활을 해주는 것까지는 알겠어. 어, 면역도 알겠어. 힐 없는 거 실화입니까 이거? 와, 너 지원형이니? 자, 안 쓸 것 같고요. 자, 각성을 해야지 캐릭터가 세지는 겁니다. 각성. 생명의 숨결이 정말 미친듯이 들어가고요. 그래야 스탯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어, 지금 현재 보이는 건 십오 각성까지 있는 것 같고요. 십 단계만 해도 충분한데, 자, 여기 각성을 하려면 자기 속성의 조각이 필요합니다. 암속성은 암페어리 조각이 필요하죠. 환원을 해서 받은 거기 때문에 다시 일 레벨로 만들어서 환원해서 받은 겁니다. 저거 암속성 정말 모으기 힘들잖아요. 음. 이게 조금 골치 아플 것 같긴 해요. 자, 스작을 해야지만 강해지는 이유는 스작을 풀스작을 해줘야 데미지도 이렇게 뻥튀기가 되지만 쿨타임도 줄어버려요. 자, 십팔 초였는데 십이 초로 줄어버리죠. 데미지도 확 세지고요. 무조건 스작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다른 속성에서, 어, 페어리 조각을 열 개씩 먹여서 이렇게 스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투력 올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더 이상 재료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정말 강력한 녀석이 되는 거예요. 저도 이 녀석 풀스작까지 다 해놨다가 이게 초기화를 한번 하니까 어이구, 암페어리 조각은 많이 받았는데 스작을 못하네. 자, 일일 과제랑 주간 과제 꾸준하게 해줘야 되고요. 잊지 말고. 이벤트들도 이렇게 서머너즈워는 역시 서머너즈워다. 많이 합니다. 여러가지를 많이 준다고 해요. 이렇게. 이건 뭐 뽑기만 하시면 주는 거기 때문에 계속 뽑아라 라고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좋습니다. 뽑기야 뭐 계속 뽑을 수가 있으니까. 어차피 뽑으면 강해지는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자, 고대의 용 나라카 이거 왜 나온 겁니까 이거? 어, 근처도 못 가요 이거. 그림자도 못 봤습니다 이거. 어, 정말 강한 사람들만 갈 수 있는 것 같고요. 어, 지금 다들 강력하, 강력해지신 것 같긴 하더라고요. 보면 뭐 전투력이 뭐 이십오만, 삼십만까지도 되신 분들이 많아서.
접속 보상 이벤트 같은 건 뭐 당연히 다 받으시겠죠. 게임만 조금 하시면 되는 거니까. 자, 이런 것도 다 챙겨주고요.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 비단도 줘요. 어, 출석 체크만 해도. 이렇게 해서 모종샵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물사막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물사막을 이렇게 얻을 수가 있고요. 생체 뭐 조각도 있고요. 그리고 완제도 나온다고 하네요. 완제 백 퍼센트 먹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 이렇게 까시다 보면 와, 이렇게 재수가 없어요. 이게 두 개 남았는데 지금 다 일부러 저렇게 나오는 건지 참. 이런 식으로 모아가지고 삽을 저거를 까셔가지고 물사막 여왕 오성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저의 스타트 몬스터였는데 정말 어떻게 이렇게 재수가 없는지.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물마검은 받았는데 의미가 없네요. 정말 안 키웁니다. 어, 쓰시는 분들 못 본 것 같아요. 자, 아레나도 어, 정말 편합니다. 아레나 이 들어가셔서 점수 모으시면 데빌몬 팔잖아요. 삼백 개로 데빌몬 살 수 있는 거 매주 그거를 꼬박꼬박 모아주셔야 나중에 오성을 쓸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물극지 여왕도 솔직히 여기서 시간만 들이면 다 살 수 있습니다. 스타트 몬스터로 물극지 여왕 많이 쓰시잖아요. 음, 시작을 위해서 나중에 저기서 조각 모아주시면 되고요. 자, 시험의 탑을 올리면 조각 이거 메달이 쌓이는데 그걸로 이렇게 모을 수가 있는데 저는 어, 이미 조금 썼습니다. 풍조커를 좀 사봤습니다. 조각을 미리 좀 사놨고요. 수호단 일지에 들어가시면 여기서 조금만 신경 쓰시면요, 신비 다섯 개를 장마다 줍니다. 두 장만 완료해도 열 장이죠. 음, 그리고 여기 조건이 은근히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막 엄청 쉽죠? 딱 읽어만 보셔도 뭐 채광해라, 채집해라 뭐 이런 거고요. 불속성 몬스터 처치해라 뭐 이런 건데 그런 것만 읽어보시고 처치하시면 이런 식으로 다음 장 넘어갈 때도 어느 정도 깨져 있어요. 그래서 남은 것만 이렇게 신경 써서 깨주면 됩니다. 물속성 스킬로 사용하여 몬스터 처치하기, 광석과 보석 채굴하기 삼십 개. 와, 뭐야? 그냥 뭐 깨라는 얘기죠. 너무 쉽죠? 조금만 읽어보시고 신경 써서 하시면 이렇게 신비 다섯 장씩 계속 빨리빨리 챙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뭐 전설까지 있네요. 어렵지 않은 그런 거니까 이렇게 잘 챙겨주시면 됩니다.
물속성으로 처치하기는 무기만 바꾸면 되는 겁니다. 무기만. 자, 그리고 소, 소환수 이야기에서 드디어 오성을 주네요. 레이븐, 불속성 레이븐을 공짜로 준다는 얘기, 얘기죠. 와, 진짜 갓게임, 갓게임. 아니, 레이븐 먹기 힘들어? 어, 오성 한 마리 줄게. 불속성 가져가. 여기 보시면 이거 다 그냥 받는 겁니다. 캐릭터 그냥 주는 거예요. 퀘스트만 하시면 맨 마지막에 조각을 줍니다. 그럼 바로 뽑기가 가능하거든요. 어? 안 갖고 있어? 너 이거 가져가 라고 주는 겁니다. 와, 뭡니까? 정말 잘 만들었죠, 게임. 너무 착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게 욕을 많이 먹는 부분도 있지만 이런 부분은 정말 칭찬을 너무 하고 싶고요. 너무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지금 꾸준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할 게 진짜 더럽게 많아요. 자, 이것도 지역던전 잘 도셔가지고 퀘스트만 완료하시면 이렇게 불속성 레이븐 오성을 공짜로다가 그대로 계약을 해버렸죠. 음, 오성을 또 하나 챙겼습니다. 불속성 딜러죠? 와우, 다 끝났네요. 대략 한 삼십 분 조금 걸린 것 같은데요. 어, 퀘스트. 자, 이렇게 오성을 받으면 와, 멋있다. 뱀파이어 같다. 강화 효과를 무시하는 추가 피해를 줍니다. 와, 일반 공격이 강화 효과를 무시. 자, 두 번째 공격은, 이 공격은 이것도 강화 효과 무시네요. 회피율 증가와 공격 속도 증가 부여까지 있고요. 자기한테. 그리고 후방으로 이동해서 검기를 날려 적대상을 두 번 공격하고, 오, 공격 속도 뭐 증가까지 있네요. 확실한 딜러인 것 같아요. 후방에 있는 애들. 역시 오성들은 약간 피브이피 쪽으로 스킬들이 좀 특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녀석도 어, 딜러로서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언제 키워? 그죠? 어, 오성은 지금 당장 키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여러가지 피브이이 사냥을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음, 열심히 키워봐야죠. 음, 삼성을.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